이사 한번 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한번 할 때 신중하게 집을 잘 고르셔야 집안에 우환이 생기지 않고 만사가 형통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닭띠 선생님들께서 반드시 이사 나가야 하는 흉당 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집의 생기를 살리고 명당으로 만드는 기본적인 풍수 비법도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잘 들어주십시오. 집이 주는 기운이 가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집을 잘 고르셨다면 평생 사는 것도 좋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닭띠는 체계적이고 날카로운 분석력을 지니고 있어 집안의 기운이 정돈되고 조직적으로 흐르는지를 세심하게 살펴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맞는 장소에서는 누구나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닭띠는 자신의 섬세한 감각으로 주변 환경의 미세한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자신과 맞지 않는 곳에서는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불안과 미묘한 긴장이 서서히 스며드는 것을 감지하게 됩니다. 만약 집에 들어섰을 때 어딘가 불안정하거나 어색한 기운이 느껴진다면 그 집은 분명 피해야 할 장소임을 암시합니다. 닭띠는 신중하고 꼼꼼한 성향을 갖고 있으므로 부정적인 에너지가 집안에 쌓이면 생활 전반에 불운이 따를 수 있음을 직감합니다. 또한 집과 사람의 기운이 맞지 않으면 수면의 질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닭띠는 기본적으로 계획적이고 세밀한 성격이지만 집안의 기운이 어긋나면 밤마다 잠을 설치거나 자주 악몽에 시달릴 위험이 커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함을 느끼지 못하면 이는 집의 기운과 사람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지 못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침구류를 교체하거나 가구 배치를 조정하는 등의 방법으로 일시적인 개선을 시도할 수 있으나 닭띠 특유의 예민한 감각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책은 상황에 따라 이사를 고려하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집안의 기운이 맞지 않을 때는 가족 간의 잦은 다툼과 불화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집안의 기운이 거주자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어 사소한 일에도 큰 갈등으로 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닭띠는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면모를 중시하기 때문에 집안의 작은 기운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여 이러한 변화가 가족 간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 집안의 기운을 개선하기 위해 식물이나 반려동물을 기르거나 공기순환을 자주 시도하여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는 방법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기운의 흐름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근본적으로 이사를 고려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임을 상기해야 합니다. 또한 집과 사람의 기운이 맞지 않으면 사고나 예기치 못한 불행이 빈번하게 발생할 가능성이 크므로 집안에 미신적인 물건이 있거나 현관과 창가가 막혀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닭띠는 이러한 문제들을 신속하게 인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문제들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이사가 최선의 해결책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웃과의 관계 역시 주거지 선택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층간소음이나 이웃 간의 다툼이 반복되는 곳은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이웃의 분위기가 부정적일 경우 집 전체에 나쁜 기운이 스며들게 됩니다. 닭띠는 주변 환경을 체계적으로 분석하는 능력이 뛰어나므로 새로운 집으로 이사할 때에는 반드시 이웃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확인하여 불필요한 갈등을 미연에 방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집안의 기운을 해치는 또 다른 요인으로는 맑은 물과는 달리 고여있는 물이 있습니다. 맑고 흐르는 물은 좋은 기운과 재물을 의미하지만 고여있는 물은 그 반대로 작용하여 금전적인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닭띠는 기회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으므로 부정적인 기운이 지속되면 이러한 능력도 제대로 발휘되지 않음을 인지하고 집안의 물 흐름에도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집안의 벽이 갈라져 있으면 기의 흐름이 막혀 가족 간의 불화를 일으킬 수 있으며 창밖에 벽이 보이거나 현관문이 제대로 열리지 않는 집에서는 모든 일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시야가 탁 트이고 개방감 있는 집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집안의 생기와 사기에 대해서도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기가 강한 집은 어떠한 우환도 없으며 행복하고 평온한 생활을 보장하지만 사기가 강한 집은 지속적인 불행과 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닭띠는 내면의 균형과 정돈을 중시하는 만큼 집안의 생기가 저하되면 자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민감하게 느낍니다. 그러므로 집안의 사기를 제거하고 생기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집안에 죽은 물건을 두지 않는다는 원칙은 반드시 강조되어야 합니다. 죽은 나무로 만들어진 물건, 즉 썩은 나무 뿌리, 말라 죽은 나무, 마른 가지 등은 집안의 생기를 약화시키며 죽은 동물로 만들어진 물건들, 예를 들어 동물 박제나 뼈로 만든 장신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밖에서 주워온 물건 역시 집안에 들이면 사기가 강해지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단, 고물상이나 폐지 줍기는 생계를 위한 행위로 간주되어 예외로 인정됩니다. 닭띠는 세심한 관찰력으로 집안의 모든 요소가 정돈되고 생기 있는지를 꼼꼼하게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혼란스럽고 정돈되지 않은 액자나 사진 또한 집안의 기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얼굴이 일그러진 그림이나 괴기스러운 인물화, 추상적이거나 공포스러운 그림, 그리고 무질서한 이미지들은 무의식의 영향을 주어 가족 간의 갈등과 다툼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는 치밀한 성격과 날카로운 관찰력을 바탕으로 이러한 혼란스러운 이미지들이 주변의 에너지를 흐트러뜨린다는 점을 명확히 인지하며 집안의 분위기를 위해 정돈되고 조화로운 이미지들로 꾸미는 것이 필요합니다. 더불어 부러진 칼이나 녹슨 칼은 집안에 보관할 경우 부정적인 기운을 생성하고 귀신을 부르는 역할을 하게 되므로 반드시 치워야 합니다. 또한 돌아가신 분의 물건 역시 매우 신중하게 보관해야 합니다. 조상님의 물건을 함부로 다루면 불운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므로 유품은 신중하게 관리하고 특히 옷과 같은 개인 물품은 소중히 다루어야 합니다. 닭띠는 가족과 조상에 대한 깊은 존중과 유대감을 지니고 있으나 동시에 불필요한 부정 에너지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므로 조상님의 물건은 특별히 주의를 기울여 관리해야 합니다. 집안에 멍하게 만드는 요소들을 두지 않는 것도 중요한데 불멍이나 물멍 등으로 멍하니 바라보는 습관은 일시적으로는 괜찮을 수 있으나 습관적으로 지속되면 정신적으로 분리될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닭띠는 정돈된 환경 속에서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을 중요시하므로 이러한 요소들은 반드시 배제해야 합니다. 집안의 건강한 생기를 불어넣기 위해서는 살아있는 식물과 동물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든 식물은 반드시 살리고 죽은 식물은 즉시 제거하여 집안의 사기를 떨어뜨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닭띠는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것을 중시하므로 살아있는 식물과 동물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어 집안 전체에 큰 활력을 불어넣는다고 믿습니다. 반려동물이 아플 경우에는 반드시 치료하여 건강한 기운을 유지해야 하며 이를 통해 집안 전체의 생기가 넘치도록 해야 합니다. 냉장고 안을 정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이나 사용하지 않는 식재료는 반드시 제거하여 집안의 번영과 재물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닭띠는 정리정돈과 효율성을 중시하는 성향 덕분에 깨끗한 환경에서 더욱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음을 잘 알고 있으므로 이를 항상 유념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신적인 물건들은 집안의 부정적인 기운을 모으므로 이러한 물건들을 치우고 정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와 같이 집안의 여러 요소들이 어우러져야만 집과 사람의 기운이 잘 맞아 건강하고 평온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닭띠의 특성처럼 체계적이고 섬세한 감각을 가진 사람은 집안의 미세한 기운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모든 세부적인 요소들을 꼼꼼하게 점검하고 작은 변화부터 실천하여 집안의 생기를 유지하며 사기를 제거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평온하고 풍요로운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점들을 반드시 기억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과감하게 이사를 고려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까지 닭띠 선생님들께서 피해야 하는 집과 집을 생기 넘치게 만드는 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집의 기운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집이 따로 있습니다. 마음이 평안하면 뭘 해도 다 잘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명당 자리를 잘 고르셔서 생기 넘치게 꾸미십시오. 좋은 집에서 행복한 기운 받기를 기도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